자, 중심이 원점 오인 어떤 원 위의 점 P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이, A. 그랬을 때 원점과 이루는 이렇게 동경의 크기를 세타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긴 이가 될 거고 A가 되겠죠. 그럼 빗변의 길이는 루트 사 더하기 A제곱이 되겠구나. 자, 이걸 가지고서 사인 세타를 구해주면 아, 루트 A제곱 루트 A제곱 더하기 사분의 A라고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코사인 세타도 써주면 루트 A제곱 더하기 사분의 이라고 쓸 수 있겠구나. 이 두 가지 힌트를 가지고서 얘를 만족하는 상수 A 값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 코사인 제곱 세타가 사가 되는데, 얘는 사인 세타 더하기 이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사가 되므로 어차피 얘는 양수고 양수가 되기 때문에 사인 세타 더하기 이 코사인 세타는 이로 정리가 됩니다. 그럼 얘들을 그대로 한번 사인 자리에다 코사인 자리에 대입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루트 a제곱 플러스 사분의 a 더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사분의 사가 이가 되므로 a 플러스 사는 이 루트 a제곱 플러스 사가 되겠구나. 양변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이 되고요. 사 에이제곱 플러스 십육이 됩니다. 그 얘기는 삼 에이제곱 빼기 팔 에이가 영이 되므로 따라서 인수분해 할까요? 그냥 인수분해 해주면 삼 에이로 묶어주면 a 빼기 삼분의 팔은 영이 되므로 따라서 a 값이 영이든지 또는 a 값은 삼분의 팔이 되는데 a 값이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죠. 그 얘기는 아, 따라서 여기다 쓸게요. A가 삼분의 팔이구나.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십사 에이의 값이므로 이십사 에이의 값은 이십사 곱하기 삼분의 팔에 해당하는 약분해주면 삼, 팔에 이십사, 팔, 팔에 육십사라고 하는 값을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소리예요.